어, 어, 자, 이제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쭈니짱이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KMO 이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시간일 텐데 네 번째인 것 같아요. 기하 문제와 이제 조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하 문제 하나, 자, 조합 문제 하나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하 문제 하나, 자, 한 면의 길이가 구인 이제 정삼각형 엑스와이제트가 있으셨을 거예요. 일단 그림은 최대한 파란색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삼각형 엑스와이제트가 있으시다. 더 길어야 되긴 하겠네. 이상하죠? 자, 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대충 이 정도면 될 거예요. 제가 지금 자를 컴퓨터에 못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고, 이제 원을 그리래요. 원은 이제 이렇게 있으면 되려나? <laughs> 죄송해요. 자, 하여튼간 정삼각형 엑스와이제트에서 자, 원, 어, 여러 엑스와이 위에 있는 점, 이제 A가 아니라요. 에이엑스 곱하기 에이와이가 십사래요. 그럼 제가 그냥 최대한 빨리 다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봐보시긴 하실게요. 자, 엑스와이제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엑스와이 열호 위에서 어떤 점 A가 있대요. 자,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여러 A, A가 어디쯤 있을까요? A 모양 여기쯤이라면 에이엑스 곱하기 에이와이가 십사고요. 모든 길이는 구예요. 이거 구고요, 구고요, 구예요. 그럼 에이엑스 곱하기 에이와이가 십사라는 건 또 뭔가를 알려주는데, 삼각형 에이엑스와이에서 코사인 제이 법칙을 풀리면, 아, 쓰면 매우 간단하게 풀리는 그러한 재밌는 문제예요. 일단 봐보세요. 에이엑스 곱하기 에이와이가 십사잖아요. 여러분들 톨레미에 의해서요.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아, 너무 안 보인다. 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와이가요. 아, 뭐야. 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와이가 에이제트라는 정삼각형 공식을 아시고 계셔야 돼요. 톨레미만 쓰면 나오는 공식이에요. by보다 톨레미다. 글씨가 요즘 따라 이상하네. 자, 어쨌든 by 톨레미에 의해서 아실 수가 있고요. 자, 톨레미를 쓰시면 ax 더하기 에이와이는 에이제트인데요. 자, 구의 제곱은 그럼 무엇일까? 구 곱하기 구, 구의 제곱은요. 코사인 J 법칙이에요. 코사인 J 법칙. 자, 그러시면 이제 구의 제곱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와이 제곱 바, 어, 더하기 에이엑스 곱하기 에이와이겠죠.
실제로 이렇게 되신데요. 자, 실제로 계산해 주시면 ax 곱하기 ay가 십사이기 때문에 더하기 뭐 ax 곱하기 ay 십사를 해주셔서 여기도 십사이기 때문에 이게 구십오여서요. 자, ax 더하기 a, x 더하기 ay, 즉 az의 제곱이 구십오니까 정답은 당연히 구십오가 되실 거고 정답이 이게 맞습니다. 어, 자, 이제 그러면 일 단 기하 문제 하나를 마치셨으니까 어, 지금쯤에서 일단 영상을 올리고요. 저 다음 시간에 조합 문제를 풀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학을 가르친 쭈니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